추석 연휴 이후 코로나19 확진자가 급증하면서 속초 이외에도 동해안 시군마다 방역 대책 마련에 한창입니다. 지난 일주일 동안 하루 평균 5명 넘게 확진자가 발생한 강릉시는 방역의 고삐를 바짝 죄고 있고, 삼척시는 선제적으로 거리두기를 3단계로 높였습니다. 이어서 홍한표 기자입니다.
지난 일주일 동안 강릉 지역에는 코로나19 확진자가 37명 발생했습니다. 하루 평균 5명이 넘는 건데 추석 연휴 다른 지역과의 왕래가 늘어나면서 가족 접촉자를 중심으로 확진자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추석 연휴에 접촉을 해서 그 접촉자로 해서 저희 강릉에 이제 넘어오는 동선 혹은 이제 아니면은 이제 확진됐다고 연락이 와서 그 가족들이 검사를 해서 양성 반응이 나오는 경우가 지금의 주된 확진자가 늘어나는 이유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삼척시도 추석 연휴 이후 수도권 방문에 따른 확진자가 늘어나고 대학교 대면 수업에 따른 다른 지역 인구가 유입하자 감염 확산 차단을 위해 다음 달 3일까지 사회적 거리두기를 3단계로 올렸습니다.
시민들의 불안 심리가 높아짐에 따라 감염 확산 사전 차단을 위해 단계를 상향 조정하였습니다. 단계 격상에 따른 점검 시에 방역수칙 위반자에 대해서는 무관용 원칙으로 엄정하게 조치를 취할 예정입니다.
강릉과 삼척 이외에도 춘천과 원주, 동해, 인제에 거리두기 3단계가 적용되고 있는데 사적 모임은 백신 접종 미완료자는 4명까지, 완료자를 포함하면 최대 8명까지만 허용됩니다. 또 유흥시설 6종과 노래 연습장, 목욕장, 수영장은 밤 10시까지만 운영할 수 있고 숙박업소는 전 객실의 4분의 3만 손님을 받을 수 있습니다. 카페와 식당은 밤 10시부터 다음 날 5시까지 포장과 배달만 허용됨에 따라 오랜 시간 코로나에 지쳐온 자영업자들의 한숨도 깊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많은 어려움을 겪는 걸로 지금 많은 문의와 전화가 오고 있습니다. 외식업 관계자분들도 방역이나 소독, 환기에 지금 각고의 노력하고 있으니 하루빨리 영업시간 다시 정상화되길 바랍니다.
추석 연휴 닷새 동안 177명의 확진자가 쏟아진 강원 지역은 연휴 이후 확산세가 거듭되면서 나흘 동안 186명으로 늘어나 하루 평균 46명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강원 지역에는 오후 6시 기준으로 원주 5명, 강릉, 평창 각각 3명 등 모두 20명의 신규 확진자가 나왔습니다. MBC 뉴스 홍한표입니다.